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요즘 신조어 중에서 팩트 폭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실 폭력, 실제 폭력이라는 말인데 사실을 드러내는 언어 폭력입니다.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감추고 싶어하는 사실 부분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실제적인 약점, 단점, 치부입니다. 바로 그 사실 부분을 들춰내어 지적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무례하며 상처를 줍니다. 남을 비방할 목적으로 사용하는 언어폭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과가 그다지 좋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인간관계를 파괴하곤 합니다. 그뿐 아니라 팩트라고 빙자하면서 악성 댓글을 답니다. 그 댓글을 보고 많은 유명인들이 자살을 했습니다. 아, 팩트 폭력은 너무 많은 경우에 악용됩니다. 결과적으로 비난을 목적으로 하는 팩트 폭력은 악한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는 안 되고 휘둘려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 바울이 상대방의 약점을 지적한 경우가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합니다. 그 편지에서 소위 팩트 폭력 비슷한 것을 가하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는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 능한 자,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다는 것입니다. 즉 오늘날로 말하면 너희는 모두가 다 흙수저라고 하는 겁니다. 에, 출신이 별 볼 일 없는 것입니다. 에, 그러나 바울이 상대방의 약점을 지적, 지적하는 것은 비난이 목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실상, 실체를 분명히 하여 역설적으로 격려하기 위함입니다. 나 상대방을 낙심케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오히려 상대방의 본 모습을 그대로 수용하고 겸손케 한 후에 자존감을 주려 함입니다. 겸손과 자존감으로 선한 결과를 이끌고자 함입니다. 바울이 상대방의 약점을 지적하는 것은 깊은 뜻이 있는 것입니다. 그 약점 자체에 신학적 의미도 있다는 것을 밝히기 위함입니다. 그 약점을 반드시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약점 자체를 저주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약점이 사명을 위한 특별한 기회요 발판임을 알라는 것입니다. 그 약점에 맹목적으로 굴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약점에 굴복하여 노예 의식과 노예 근성을 가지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의 약점은 사실이다. 그러나 굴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주님이 약한 자를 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미련하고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자들을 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기준에 입각하면 쓸모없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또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약한 자를 택하셨습니까? 약한 자 속에 하나님이 강한 능력을 숨겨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약한 자 속에 있는 강한 능력을 사람들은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시면서 하나님의 때에 드러내십니다. 본문은 하나님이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내용입니다. 특히 약한 자 사사 기드온을 들어 쓰시는 말씀입니다. 사사란 이스라엘이 왕국이 되기 전에 지파를 다스렸던 영적 지도자입니다. 이 사사는 전쟁 시 지도자가 되고 평시에는 백성으로 돌아갑니다. 사사 기드온은 강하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이 약한 것을 기드온의 고백을 통해 어렴풋이 가늠할 수도 있습니다. 기드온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심지어 그는 사사에 걸맞지 않게 성격도 자잘하고 소심합니다. 이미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을 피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합니다. 그리고 계속 하나님의 사자에게 백성의 운명에 대하여 한탄을 합니다. 왜 우리 백성들을 버리셔서 미디안 사람의 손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킨 주님의 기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탄식하며 자신의 심리적 연약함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즉 너는 너 자신이 약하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심지어 너와 가까이 있는 사람들조차 너를 보잘것없다고 볼지 모른다. 너의 출신이나 너의 힘이 별 볼 일 없다고 여길지 모른다. 그러나 너는 결코 약하지 않다. 네 속에 용사가 들어있다.
다시 말하면 너는 약하지만 하나님이 너를 택하셨다. 약한 네 속에 하나님이 용사를 숨겨놓으셨다. 그러므로 너 자신은 이미 큰 용사나 마찬가지다. 너를 큰 용사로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뜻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는 너 자신이 큰 용사임을 믿어라. 그리고 너는 특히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큰 자존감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연약한 기드온에게 임무를 부여하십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나라의 손에서 구원하라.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임무를 부여하신 이유가 본문에 무엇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즉 하나님이 기드온을 택하시고 보내시고 사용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택하시고 사용하시면 약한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앞으로의 결과까지도 알려주십니다. 본문에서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실제 결전의 날이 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또 있었습니다. 그것은 적은 수의 병사로 많은 수의 병사를 이기는 것입니다. 즉 약한 군대로 강한 군대를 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따르는 백성의 수가 너무 많은 즉 내가 그들이 미디안을 이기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할까 보아 그렇다. 그 후 기드온에게 명령하여 시험에 시험을 거쳐 삼백 명만 뽑습니다. 그리고 그 삼백 명만 가지고 결국 미디안 대군 십삼만 오천 명을 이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한 자를 사용하셔서 큰 일을 이루시는 뜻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인류를 죄악으로부터 지옥 권세로부터 구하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구원자 메시아를 가장 약한 자리로 보내셨습니다. 가장 가난하고 낮은 마구간에 보내셨습니다. 거기서 태어나도록 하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마구간이 있던 베들레헴도 가장 초라한 마을이었습니다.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된다는 것을 선지자들이 이미 예언했습니다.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즉 원래는 베들레헴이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은 마을입니다. 그러나 작지 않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 이유는 그곳에서 메시아가 나온다는 것 때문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보잘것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대부분 어부 출신이었습니다. 배운 것 없고 갈릴리 촌동네 출신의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적으로는 가장 보잘것없어 보였던 그들을 주님이 택하여 사용하신 것입니다. 약자였던 그들이 제자가 된 것은 엄청난 영광입니다. 이 땅에서뿐 아니라 죽음 이후에 더 큰 영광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께 묻습니다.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그로 인하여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왜 세상적으로 무능하고 비천한 자를 부르셨을까요? 그리고 왜 그들을 강하고 귀하고 위대하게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그 권능의 출처를 밝히기 위함입니다. 그 권능의 출처가 바로 약한 자를 택하신 주님이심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천하고 무능한 자를 강하고 위대하게 만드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사람들이 의심할 수 있는 여지를 남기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약점이 있다는 것은 절망이 아닙니다. 예수 안에서 주님께 붙들리면 우리의 많은 약점은 오히려 기회입니다. 엄청난 기회다. 그 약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 안에서 오히려 더 큰 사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바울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사용하시는 자들은 반드시 무능한 자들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공부를 잘해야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능력이 있어야 좋은 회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정반대입니다. 능력이 없어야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 능력 없는 자에게 능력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가장 소망 없어 보이는 자가 위대한 일을 할 때 하나님 역사가 빛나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스스로 잘난 사람은 자기를 의지하게 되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의지하는 인본주의자들을 하나님이 위대하게 쓰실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자는 세상적으로 잘 나가는 것 같아도 그게 다가 아닙니다. 반드시 낮추십니다. 특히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하나님이 철저하게 낮추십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계략을 짜는 자를 반드시 낮추십니다. 아무리 고학력이 높은 직책의 위세를 떨쳐도 망하게 하십니다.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한 사람은 능력의 근원이 하나님임을 잘 모릅니다. 모든 인간의 근원, 또 세상 힘의 근원이 하나님임을 모르는 인생은 위험합니다. 그는 그 무지와 불신앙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습니다. 결국 불신의 대가를 치르며 삼손처럼 힘을 잃어버립니다. 반대로 약해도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의지하면 하나님이 능력 주십니다. 하나님이 일부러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비밀, 일부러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신비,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한 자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 원하시는 비밀을 알아야 합니다. 그 비밀을 아는 자는 주님의 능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약점이 많아도 열등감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오히려 자존감을 갖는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 속에 심어 놓으신 용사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외모의 약점, 내면의 약점에 연연하지 마십시오. 또한 출신의 약점, 심지어 질병의 약점에도 의기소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모든 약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용사라고 부르십니다. 천팔백오십팔 년 뉴욕의 어느 가정에 한 어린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는 소아마비로 시력이 약하고 천식까지 있었습니다. 촛불을 끌 기력도 없는 허약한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가진 장애는 장애가 아니다. 하나님을 믿고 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어라. 그러면 오히려 장애 때문에 모든 사람이 너를 주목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신화와 같은 기적을 낳게 될 것이다. 나는 너를 믿는다. 여러분, 이 아이가 자라서 스물세 살에 뉴욕주 주의원이 됩니다. 그는 이십팔 세에 뉴욕시장에 출마합니다.
그리고 주지사와 부통령을 거쳐 미국 대통령이 됩니다. 휠체어를 타고 천구백육 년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이 미국 이십육 대 대통령 테오도르 루즈벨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약하지만 믿음 가진 자를 들어 사용하신 것입니다. 골다 메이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여자이며 이스라엘 총리를 지냈습니다. 그녀는 이스라엘을 건국한 정치인 중 한 사람입니다. 신생 이스라엘 공화국의 노동부 장관, 외무부 장관을 거쳐 네 번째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사실 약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러시아 키예프 출신으로서 출신의 약점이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이주하여 학창시절을 보냈습니다. 집도 가난했고 가출 경험도 있는 소시, 소시적 약점도 있었습니다. 학창시절 들어간 학교에서 영어도 못했습니다. 그러나 훗날 그 학교에서 수석을 합니다. 그 학교의 이름은 미래의 그 여자의 이름을 따게 됩니다. 외모의 약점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훗날 이스라엘 이끄는 정치인으로서 여성이라는 성별의 약점도 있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은 그가 죽은 후에야 십이 년 동안 백혈병을 앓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메이어는 대학 졸업식 강연에서 말했습니다. 내 얼굴이 못난 것이 다행이었습니다. 내가 못났기에 열심히 기도하고, 기도하고 공부했습니다. 나의 약함은 이 나라의 도움이 되었습니다. 실제 그녀는 중동의 질서를 바로잡은 강력한 지도자였습니다. 사 차 중동전쟁에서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인 이스라엘을 견디게 한 지도자였습니다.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약점이 많은 사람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지켰습니다. 성경의 인물로 다시 돌아와 다윗을 봅시다. 다윗이 처음부터 능력이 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목동이라고 하는 건 왕이 되기에 합당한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지자 사무엘을 통하여 다윗을 택하셨습니다. 비록 위에 형들이 일곱 명이나 있었지만 막내인 다윗을 택하십니다. 이새의 혈통 가운데 가장 연소한 자입니다. 인물로 따지면 전임 사울 왕에 비하여 한참 떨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지자 사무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러면서 결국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을 택하고 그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하나님은 비교적 약한 다윗, 남보다 취약한 다윗을 사용하기 위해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다윗을 다윗과 비교가 되지 아니하는 골리앗과 매치시켰습니다. 그러나 작은 다윗이 거대한 골리앗을 물리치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비록 다윗은 칼과 방패와 군복을 그 시각에 갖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승리에 대한 확신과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적 장수 골리앗을 향하여 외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그러면서 물매로 돌을 던져 골리앗의 이마를 맞춥니다. 그때 골리앗이 사망하고 블레셋 군대가 혼비백산 도망하며 흩어집니다. 작은 자를 사용하여 큰 자를 이기시려 했던 하나님의 뜻, 그 뜻대로 이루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속사람을 용사로 만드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비록 약하지만 예수 안에서 강한 용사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뜻 속에서 약한 자가 강한 대적을 물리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사 중에 드보라가 있는데 그는 어떤 여자였습니까? 그 여자는 연약한 선지자였습니다. 당시 시대의 정서로는 여자가 뭇 백성들의 위에 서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지도자 역할을 어느 누구보다도 훌륭하게 수행했습니다. 그 여자는 칼을 들고 나섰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단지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달하고 가르치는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녀를 그 민족의 정신적 지주로 여겼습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운 드보라를 이스라엘이 잘 따랐습니다. 결국 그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은 시스라의 군대에 대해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여러분, 약한 여자 드보라가 강한 군대를 이긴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약한 그녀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녀의 승리를 위해 항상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드보라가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신이 세우신 종을 책임지십니다. 비록 아무리 보잘것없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개의하지 아니하십니다. 약한 자에게 걸맞는 능력을 부어주시고 허락하셔서 능히 감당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너는 가난한 사르밧 과부의 집으로 가라. 그런 명령을 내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비참한 여인을 축복의 본보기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기독교 역사는 잘난 사람의 위대함을 드러내는 역사가 아닙니다. 반대로 기독교 역사는 못나고 가난한 사람을 들어 하나님의 위대성을 드러내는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연약할 때 열등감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주 안에서 당당하고 자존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낙심케 하고 스스로 저주케 하고 죽게 하는 것은 마귀 역사입니다.
어, 마귀는 악한 말도 잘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헬조선이라고 하는 말이 엄청 유행인데 에, 마귀 역사가 만들어낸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단어를 만들어 자신과 나라를 저주하게 하고 있습니다. 헬은 지옥이라는 뜻입니다. 지옥 같은 나라에서 죽지 못해 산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태어나지 말았었어야 할 나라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고 노력해도 아무리 이것 하고 저거 해도 소용없다. 너 이거 해봤잖아, 안 되지. 저거 했더니 안 되지. 이것도 했더니 안 되지. 저것도 했더니 안 되지. 그래, 넌 죽어. 노력해도 소용없다는 사상을 전국적으로 퍼뜨립니다. 악한 단어, 저주하는 단어, 원망하는 단어를 붙이면 마귀가 좋아합니다. 반대로 우리나라는 제사장 국가 대한민국입니다. 하나님이 크게 쓰시기 위해 이 나라를 우상숭배에서 구해 주셨습니다. 구교가 아닌 신교 기독교인들이 세계에서 가장 많은 나라입니다. 이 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자유평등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양반과 종이 같이 예배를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자유민주주의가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기독교가 없었다면 지금도 자유민주주의 꿈도 못 꿉니다. 그리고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경제가 발전하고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 분류해 놓았습니다. 해외와 우리나라를 비교하면서 설문조사한 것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나라가 최고라고 하는 항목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터넷과 와이파이, 세계 탑, 빠른 배달 및 관공서 빠른 일처리, 다른 나라보다 뛰어난 치안, 또 최고의 의료 서비스, 세계 탑, 무료 화장실, 전 세계에 없는 것, 세세한 많은 것들입니다. 여권 세계 강국 제이 위. 사실 문제거리도 산더미처럼 많습니다. 또 이 땅 위에 싸워 물리쳐야 할 불의와 불신의 마귀 세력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교회 중심의 국가인 것입니다. 아직 역사적으로나 제도적으로나 기독교 국가는 아닙니다. 아직 몇몇 선진국처럼 그들이 우리보다 기독교인 숫자가 적지만 기독교 국가들이 몇몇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들보다 기독교 수는 많은데, 교인 수는 많은데 아직 기독교 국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전 세계에서 교회가 가장 강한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서 선교를 비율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나라입니다. 그런 우리나라를 하나님이 용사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조건으로는 가장 약하고 심지어 악한 것도 많고 축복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아 하나님이 강하게 만들어주신 나라입니다. 그런 우리나라를 제사장 국가로 여기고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헬조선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이미 택하셨습니다. 제사장 국가고 강한 용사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를 용사로 불러주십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스스로 작다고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록 육신적으로, 심지어 아직 영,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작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 차원에서 여러분이 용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용하고 싶어하는 용사입니다. 미약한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이 위대한 일을 계획하셨습니다. 그리고 미약한 여러분을 장차 위대한 사명자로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거룩한 영광에 참여시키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용사로 쓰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심정을 믿고 여러분 자신을 예수 안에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용납하고 주님이 여러분 편이 되어 주심을 믿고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사실은 저와 여러분에게 자랑할 만한 의의는 털끝만큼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clears throat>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로 구원하시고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너는 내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해주시고 오늘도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clears throat> 사랑을 깊이 체험하고 신뢰하고 주 안에서 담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주 안에서 행복하고 힘있게 믿음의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그 거룩한 꿈대로 복을 받고 귀하게 주를 위해 쓰임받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이 나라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